제가 원래 여기에서 강풍기가 이렇게 딱 나오면 이렇게 제가 바람을 딱 맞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였거든. 이게 뭔가 좀 발음이 약한데? 좀 가까이 가볼까? 약간 요런 요런 약간 연출이 있었거든. 근데 아, 어제도 못했는데 오늘도 못했네. 아, 이게 아, 아 잠깐만. 뭐 처음부터? <laughs> 처음부터?
야야.
아, 미치겠네 진짜.
What you got, right?
아, 왜 그래? 아, 아 이거 또 하면 안 되는데. 아, 몰라 몰라 몰라. 내리쬐는 태양 위로 늘어지는 텐션 돌려버려 back back rewind.
다 소용이 없어.
계속 낭비되는 시간 변명만 자꾸 늘어났어. 난 생각을 버려 baby. 지워줬으.